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 오랑우탄 이런 거 체험 같은 거 있잖아. 이런 느낌일까?
아,
우리 이거 타볼까, 우주야?
우주야.
너 이거 타봤어? 이거 타봐. 안 타봤지, 우주 이거? 우주, 우주 멈춰봐. 멈춰봐. 다시 가봐. 보자. 오른쪽에 아빠 봐봐. 오른쪽 아빠 봐봐.
우주 아빠 안녕?
오른쪽 아빠.
우주 아빠 안녕?
엄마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너 비행기 본 적 있어? 전지적 우주 시점.
해봐. 춤, 춤춰봐. 다 먹고 만드는 거지. 다 먹고.
우주 눈, 귀 어딨어, 귀? 우주 귀. 귀 어딨어요? 귀? 귀 어딨어요, 귀? 그렇지. 우주 코 어딨어요, 코? 그렇지. 우주 입 어딨어요, 입? 그렇지. <laughs> 우주 눈 어딨어요, 눈? 눈 어딨어요? 눈은 어려워? 이건 코야, 코. 우주 사랑해요. 그렇지.
누가 그랬어? 우주 주세요, 얼른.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뭐야, 뭐.
어?
뭐. 얼른 줘.
그렇게 우는데. 소리 없이 울라 그러면서.
주세요. 몇 개 안 먹었어. 어. 아유.
쿵.
몇 개? 아까는 못 봤는데.
대단하다.
이거 내 마음에 안 들었거든?
그래. 깨끗하긴 하다, 물이 엄청. 그러게. 야, 그것도 배에서, 배에서 꺼내서 이렇게 준다. 아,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 냠냠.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사랑해요. 예쁜지? 예쁜지? 음. 다 컸어, 다 컸어.
저거, 저거 동그란 거, 저거 방귀개 같은 거.
우주 귀, 귀. 음, 우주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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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음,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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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똥개라고 그러지? 그런 것도 있네. 코, 뽀뽀뽀뽀.
아, 아빠 눈. 먹어봐, 우주.
여기 보세요.
우주야, 재밌어요? 우와. <laughs>
우진 비비비.
좋아 죽어, 좋아 죽어. <laughs> 우와. 우와. <laughs> 우주 잘하네, 수영.
우주 수영 잘하는데? 다시
우주 수영 잘하는데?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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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이야. 어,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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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또 물 먹었다, 물 먹었어. <laughs>
예, 우주 수영 열심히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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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우주 다시. 이야. <laughs>
우주 다시 다시 열심히
우주. 이야. <laughs> 무슨 소리야, 이 우주. 잘 놀았어, 우주? 맛있어? 우주 맛있어?
아 없어? 아 없어?
가자, 우주야, 이제 가자.
거기 있어.
짹짹. 또 하랄 때는 안 하지?
음. 아, 그렇겠구나.
아.
음. 음.
먹어. 먹어, 우주야. 장난치지 말고 먹어.
Thank you. 오케이. 우주 다시 go 해봐. 우주 go. Go. 아, go. Go. 네.
오늘
Go. 우주 go. 응.
방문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립니다. 반야생 구역에서의 여정을 마치신 후에는 호리띠 원숭이 정류장으로 이동하시어 쭉 트램 전동차를 이용해 동물원 개방구역을 계속해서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아, 맞아요, 맞아.
감사합니다.
에버랜드.
펄사파리는 다음과 같이 안내드립니다. 고객님들의 편리한 관람을 위해 내부 자동 고객님께서는 먼저 간, 관, 야생구역과 길이.
아, 말하지 말라.
이거 타는 거는 얼만데? 비싸?
몰라, 다 세는 거. 근데 이런 날씨에 걸어다니는 건
바람 나와?
얘 봐, 얘 온다.
Động vật ăn cỏ đến từ châu Á, chủ yếu là hươu nai và linh dương.
Our journey begins with the enchanting herbivores of Asia.
Primarily, various species of deer and antelope.
이거 에버랜드랑 다르긴 하다. 우주 찍어주고 있는 거죠?
그래? 어?
우주 찍어주고 있는 거죠?
우주 찍고 있는데?
Dạ vâng ạ, à, bên phía tay trái của xe bus, bên phía tay trái à, cả nhà có thể thấy các bạn các bạn nai ạ, à, có bộ lông màu xám sáng, chính là các bạn nai Samba mà là nai lớn nhất tại khu vực Tây Nam ạ.
어, 안녕.
Okay, on the left side you can see a Sambar deer. Yeah, a Sambar deer, the largest in Asia, Sambar deer.
Bên cạnh hươu sao, khu vực này còn có nai Samba, một trong những loài nai lớn nhất tại châu Á, với vẻ bề ngoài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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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여기 있다. 앞에. 우와, 얘 진짜지?
Tên đảo hay là tên của loài.
우와.
진짜지 당연히.
아니, 안 움직여서 되게 앞에 있어.
Is the sambar deer, one of Asia's largest deer species.
Siberia. Okay, next you will see a dangerous animal. A Bengal tiger. Yeah, 호랑이.
호랑이다, 호랑이다, 호랑이.
Yeah, a Bengal tiger, the second largest tiger in the world after Siberian tiger.
오, 호랑이다 앞에.
sư tử châu Phi ạ.
가자. 오, 오, 간다. 여기 여기. 도망가, 도망간다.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 숲속 안에 들어가서 두 마리. 길막하고 있다. 두 마리나 있어.
앞에 한 마리 있어.
아, 있다, 있다, 있다.
앞에 앞에 한 마리 뒤에 따라가는 거.
오, 사자다, 사자.
On the left, on the right.
우와.
On the left side.
<laughs> 와, 사자다, 사자, 우주야.
졌어. <laughs> 지시야 맞고 지금.
Vâng ạ, tiếp tục bên phía tay
여기 막
이야.
Các loài động vật thuộc họ nhà mèo như hổ, sư tử hay báo thường có tập tính khá lười. Chúng sẽ dành phần lớn thời gian trong ngày khoảng hai mươi tiếng cho việc nghỉ ngơi và đi ngủ.
Like other big cats such as tigers and leopards, lions are famously lazy.
풍선노름하네 그늘에서.
They spend most of their day, up to twenty hours, resting or sleeping.
<laughs> 안녕하는 거야?
사자 안녕.
우와,
우와, 크다. 진짜 크다.
우와, 머리 진짜 길어.
어머야, 얘 무섭다.
Như chúng ta có thể thấy, các bó lá cây sẽ được treo lên cao để hươu cao cổ dễ ăn và duy trì tập tính của loài. Với chiếc lưỡi dài lên tới nửa mét giúp chúng dễ tiến hóa.
유주. 유주. 우주 안녕.
나는 저 분홍인 줄.
다른 거 먹이만 먹잖아. 우와. 인형 뽑기 같아. 끝나 이제 먹이 샀다. 그렇지.
굳이 기린을 안 보고 사람을 보고. 아니 제가 막 보고 달려들면 어떡해?
일단 하나씩만 가져가 가져가.
어, 우주 그거 잡고 있어.
목젖.
우주야.
목젖이 없는데? 오.
우주, 어, 이거 잡아봐. 아니야, 여기 있잖아. 어, 어, 우주야. 어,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나 없어, 이씨.
우주 잡아봐, 이거. 우주 잡아봐. 줘봐, 여기.
와.
우주야, 우주.
우주야, 무서워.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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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절대 안 봐. 내가 사줄게. 너 벗는 게 마지막으로 그냥 가족 다 같이 보게 해주자. 야, 턱살 보여. 느낌 이상하지, 엄마?
우주 손 해봐, 이따가.
안녕히.
우주 안녕. 안녕 해봐. 안녕.
가자, 우주.
우주 가자 이제.
가자, 우주. 뒤로.
우주야. 아빠랑 엄마 봐보세요. 안녕.
근데 먹이 없는 거는 기가 막히게 안다. 우와.
방금 화냈어.
야, 손만 내밀어도 간다, 온다. 어, 두 손 내밀어. 아이, 무서워.
무서워.
이쪽으로 하느라. 손 내밀어봐. 봐봐. 어, 너, 네 손은 눈치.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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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깜짝이야.
코끼리 해봐. 코끼리 어떻게? 우 하지.
오! 와! 아, 여기 되게 가까이서 볼 수 있다.
아, 했다. 아, 하마도 아 했어요.
저쪽에 하마 있어?
어, 여기야.
어디 있어? 걔는 물속에 들어가 있어. 안 움직여. 그봐.
어, 씨, 일로 온다. 오, 일로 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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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무서워. 일로 와 해. 일로 와, 일로 와.
우주야, 이거 안 와.
하마야, 일로 와 해.
하마가 하루에 풀 오십 킬로그램 먹는데.
아이 봐.
우와.
우와, 팬 서비스!
와.
어,
우와, 팬 서비스!
갈래.
어, 충치가 너무 많은데?
뭐 달래?
뭐 줄까?
수박 한 통 줘라.
아 해봐.
<laughs>
우주 아 해봐. 하마처럼.
그런 거 못 먹어.
우주야 아 해봐. 아. 음, 좋아졌어?
살살 들어간다.
우주 말로 해야지. 일로 오세요.
우자, 온다.